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년 들어서 오늘이 날씨가 제일 춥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이렇게 많은 우리 내빈 및 우리 회원님들, 내방객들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주거환경협회가 탄생한 지 이제 올해로 만 9년째입니다. 9년 동안 저희들의 업적을 간략히 말씀드린다면은 그동안 한 580여 가정의 집수리 봉사와 1600포의 사랑의 쌀나눔 행사, 의류 한 3,000점, 떡국 한 900박스 정도 성남의 그 취약계층 독거 어르신 장애인 그런 다문화 가정을 위해서 저희들이 일을 했습니다. 내년에는 창립 10주년 되는 해인데 10주년은 좀 더 많은 이웃을 더 많이 섬길 수 있도록 끝까지 여러 우리 회원님들께서 함께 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인사 말씀은 짧을수록 좋다고 그러는데 올여름 참 올겨울 여러분들 감기 들지 마시고 건강하게 하여튼 아무쪼록 하여튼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한 가지 빼먹었네. 예. 저희들이 올해 96가정을 이제 집수리 봉사를 했다고 조금 전에 우리 그 총괄 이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96가정 중에 우리 상대원 1동에서 한 20%를 차지했어요. 상대원 1동에서 20%를 하게 된 동기는 우리 그 운영위원장님으로 계신 우리 오두성 위원장님과 그 상대원 1동의 그 이성진 동장님께서 이제 그 지역을 순시 다니면서 정말로 참 그 어려운 이웃을 저희들에게 그만큼 더 많은 그 추천을 해주셔서 20가정 이상을 96세대 중에 어떤 20가정 이상을 해드린 것 같습니다. 우리 그 오두성 위원장님과 우리 이성진 동장님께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그 명기석 우리 회장님께서 지난 5월 달부터 이제 간간히 저희들 그 집수리 봉사에 참석하시면서 5월 달에도 저희들에게 그 비금도 대한민국에서 제일 아주 귀한 소금을 그때도 이제 어려운 그 취약계층 어르신들께 한 20여 포 이상 이렇게 전달해 주셨고, 올해 또한 그 뭐 한 60포 가까이 그 취약계층 그 독거 어르신들 그 김장하시는데 조금이나마 이렇게 도움 드리고자 뭐 택배비 포함 뭐 모든 거 그냥 다 그 무료로 이렇게 기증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명기석 회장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저희들 우리 사랑의 조국 한국주거환경협회 우리 사랑의 집수리 봉사단을 앞으로 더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날씨가 추운데 박수 소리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따라 흐르고 우리 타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따라 흐르고 우리 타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따라 흐르고 우리 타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